34번입니다. 과거의 이해는 미래의 관점에 달려 있다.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 형성된다라는 내용입니다. Despite the difference between the past and the future, between what has happened and what is to come, it can be suggested that our sense of the past has always been influenced by our view of the future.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게 뭐냐면 A와 B 사이에 과거와 현재, 즉 다시 말해서 발생한 일과, 그게 과거죠. 발생한 일과 올 것. 그러니까 미래, 과거와 미래 그 사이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자, 말해질 수 있습니다. 가주어 해석 없고요. that 이하라고 말해질 수 있습니다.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항상 영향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관점에 의해서. 그래서 첫 번째 주제문, 과거에 대한 인식은 미래의 관점에 의해 영향을 받음이라는 걸로 시작을 하고요. Revolutionaries have always looked to the past to frame their future cause, as is amply illustrated by examples from nationalism to communism. 혁명가들은 항상 참고해 왔습니다. 뭘 참고하냐면 과거를 참고한 거예요. 구상하기 위해서. 그들의 미래 대의를 구상하기 위해서. 아, 뭐뭐처럼 충분히 입증된 것처럼 예시에 의해서. 그 예시는 뭐냐면 from A to B, 민족주의부터 공산주의까지의 예시에 의해서 충분히 입증되는 것처럼 이 혁명가들은 혁명을 외치고 대중들을 이렇게 선동하거나 이끌 때 미래 대의가 있죠. 우리가 혁명하는 이유는 미래에 어떤 것들이 보장돼 있고 있기 때문에 된다. 그런 미래 대의를 하는데 그거를 구상할 때 과거를 항상 참고해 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as 있잖아요. 이게 접속사인데 주어가 동사 하는 것처럼 이렇게 될 때 이 as는 접속사의 역할 플러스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격 관계대명사에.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컴마가 있고 동사 is가 있잖아요. is의 주어 어디 있어요? 없죠. 그래서 is의 주어는 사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이 it은 앞문장 전체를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 접속사 as가 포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s나 than 같은 경우가 원래의 접속사의 의미도 하면서 관계대명사까지 포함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우리가 유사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The future has often been seen as variously a recovery of a lost time, as a replication of what is established, or as a model bequeathed by heroic age long gone. 미래는 종종 여겨져 왔습니다. 뭐로서 여겨져 왔냐면 다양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잊힌 시간, 잊혀진 시간의 회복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아니면 뭐로서 여겨졌냐면은 복제로서 여겨졌습니다. 이 확립된 것, 근데 이미 확립된 거겠죠? 이미 확립된 것의 복제로서 여겨졌습니다. 미래가 또 뭐로 여겨지냐면 어떤 모델로서, 그 모델은 후세에 전해진 모델. 그게 바로 뭐냐면 오래전에 없어진 영웅시대에 의해 후세에 더 전해진 모델로서 또 미래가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혁명가들은 미래를 위해 과거를 참조함 이란 내용으로 이어지고요. 주제와 이제 연관돼서 계속 나오는 거니까 The writing of history is based on understanding or explaining future outcomes that were not known to contemporaries. 자, 여기 먼저 잘라서 하시면은 역사의 서술은 뭐에 기초하냐면 이해나 아니면 설명하는 데 기초합니다. 미래의 결과를. 근데 그 미래의 결과는 뭐냐면 동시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미래의 결과를 설명하거나 이해하는 데 기초합니다. 이유를 말하는 거겠죠. 이것에 since the historian has the benefit of hindsight and the past is nothing more than the accumulation of futures that are now our past. 그 이유는 이제 as because 똑같은 의미니까 왜냐하면 그 역사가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찰력에 대한 이점. 이때 통찰력은 지난 일에 대한 통찰력이겠죠. 지난 일에 대한 통찰력의 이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과거는 뭐에 불과하냐면 축적에 불과합니다. 미래의 축적에 불과합니다. 그게 뭐냐면 과거.
지금은 과거가 된 미래의 축적에 불과하다. 역사의 서술은 미래에 대한 이해가 기초함. 과거는 단지 미래의 축적이라는 말입니다. So rather than see the hand of the past always shaping the future, perhaps it can be seen in reverse with the past, in the sense of our understanding of it, being shaped by our orientation to the future. 자, 따라서 rather than은 뭐뭐 하기보다는, 뭐뭐 하기보다는 보는 것보다는 과거의 손길이 항상 미래를 형성한다고 보는 것보다는 아마도 it이 가리키는 거는 과거와 미래 사이의 형성 관계를 의미하는 상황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보여진다. 그 반대인 것으로 보여진다. 즉 과거가 형성되는 것으로. 뭐로 형성됩니까? 미래에 대한 우리의 방향성에 의해서 형성되는 것으로 보여진다. 그 다음에 중간에 이게 부가 설명이 있었고요. 어떤 의미에서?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이해라는 의미에서. 그래서 과거는 미래에 대한 방향성에 의해 형성됨. 이제 의미가 마지막으로 이어지고요. 지금 여기 34번 같은 경우는 내용이 상당히 어렵죠. 내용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각자 이제 가지고 있는 그 학교, 학원이나 학교에서 준 그런 해석지를 먼저 보세요. 해석지를 먼저 봐서 이 지금 주제 과거의 이해는 미래의 관점에 달려 있다는 거를 세부적으로 설명하는 게 처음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왜 역사가들이 그렇게 말했고 혁명가들이 왜 그렇게 한 것들이 다 이러한 관점에서 포함되는 게 나오거든요. 이제 한번 이제 이거를 지금 영상을 들어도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제에 맞춰서 계속 이제 여기서 보충 설명해 주는 거를 반복해서 보시면 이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어려우니까 어떻게 나오 확률이 높냐면 한 문장 요약으로 나오거나 내용 일치 불일치, 무관한 문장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이건 오답률이 63% 높기 때문에 유형상으로도 낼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보시면 despite는 전치사로 in spite of 똑같은 거고 뭐뭐 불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 although 나오는데 이거 2학년이어서 아마 너무 쉬워서 안 나올 것 같고 여기 between A and B에서 A와 B가 가리키는 게 똑같죠? 어차피 이건 즉이라는 의미로 컴마 해석했는데 what has happened랑 what is to come이 뭐 과거 미래 똑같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 그다음 쭉 가다가 현재 완료 수동 이런 거는 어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현재 완료 have looked는 참고해 왔다. 이렇게 되고 프레임은 틀을 짜는 건데 구성하기 위해. 그리고 여기 illustrated의 동의어로 illustrated 또 두 번 썼네요. illustrate 동의어로 뭐 shown이나 explain 이렇게 쉬운 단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현재 완료 수동 나왔고 그리고 다양하게 잊혀진 시간. 그리고 어휘도 할 게 많아요. 어휘도 뭐 유의어, 반의어, 동의어 할 거 많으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뒤에 가다가 뭐뭐에 기초하다 나오고 understanding, explaining 병렬로 나왔고 동시대 사람들, contemporaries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nothing more than 이런 거 뭐뭐에 불과한 이런 의미입니다. accumulation 축적이라는 의미고 그리고 마지막에 서술형으로 내면은 마지막이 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이 제일 높고 그래서 이 지문은 특히 다른 것보다 복습을 많이 하고 쌤처럼 읽어보면 더 기억이 잘 나거든요. 읽어보고 해석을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각자 이렇게 요거 복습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해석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선생님 제대로 설명을 안 했는데 해석만 하고 마지막에 이게 with 분사구문이에요. 지금 여기 대시 대시 낀 거는 추가 설명이고 여기 지금 with 분사구문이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with가 있고 명사가 있고 분사가 이렇게 된 거 being. with 분사구문이 있는 거예요. 과거는 형성되는 거니까 지금 being pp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의 이해는 미래의 관점에 달려 있다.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 형성된다라는 말이었습니다.